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바로 테무깡 3탄입니다. 네, 벌써 3탄이 돼버렸어요. 네, 그러니까 이렇게 시키려던 건 아니었는데 <laughs> 테무의 그 크레딧 적립이라는 그 이벤트 같은 게 있거든요. 그 놈이 저를 아주 과소비를 하게 만들어버렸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벌써 3탄이 돼버렸는데 일단 그 1탄이랑 2탄에서 깠던 물건들에 대한 후기도 한번 이따가 말을 해볼게요. 그리고 오늘은 머리를 묶어봤어요. 근데 이게 제 머리가 아니고 그 알리였나 어디서 샀던 그 머리핀이거든요. 그래서 뒷모습은 개판일 거라 가지고 그냥 대충 네, 묶어봤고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번에는 또 여러 가지를 시켜봤는데 완전 무거워요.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마이크, 알리 마이크를 끼고 있긴 하지만 왜 나는 영상 찍을 때마다 세탁기를 돌리는지 <laughs> 모르겠어. 지금 세탁기가 탈수 중이거든요. 그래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내가 목소리를 더 크게 하면 되지. 일단 첫 번째, 굉장히 귀여운 느낌의 어떤 폴딩 박스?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거를 왜 샀냐면 제가 테이블이 너무 잡동사니가 많아가지고 지금 정리가 안 돼요. 그래서 좀 그런 거를 그냥 이렇게 박스 안에 집어넣으려고 사봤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생겼고요. 펼치는 건가 봐. 뭔가 여기를 어떻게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안 맞는 것 같아서 세게 누르면은 맞네요. 됐다! 완성! 귀엽죠, 여러분? 아니 1, 2,000원 했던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제 쓸데없는 잡동사니들을 넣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! 응? <laughs> 이건 뭐야? 진심으로 이건 뭐지? 얘는 뭐예요, 여러분? 살풀이 하라는 건가, 약간? 잠깐만. <laughs> 얘는 뭐죠? 다음! 짜잔! 여러분, 테무에서 옷을 사왔습니다, 제가. 약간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근데 나름 이렇게 종이까지 있고 이렇게 잘 접혀서 왔네요. 네. 네. 짜잔. 헉! 재질이 엄청 부들부들하고 좋아요. 약간 기모가 있는 늘어나는 면 재질. 약간 이거 잠옷 같은데? 이건 잠옷 재질인데? 잠옷은 아니겠지? 이런 느낌이고, 네, 약간 이런 느낌.
L 사이즈? 약간 넉넉하게 사라는 한국인 분들 후기가 있어가지고 66인가 그걸로 한번 사봤거든요. 딱 넉넉하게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이게 보이시나? 요런 재질이거든요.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한 7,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고, 다음은 이거 너무 귀엽죠? 짜잔! 약통인데 네잎클로버 모양 약통. 너무 귀엽죠? 약보다는 약간 뭔가 잡동사니 <laughs> 너무 좋아. 잡동사니가 왜 이렇게 많아? 너무 귀엽죠? 그래서 이거 제 친구들한테도 뭔가 선물해주고 싶어가지고 일단 하나만 시켜봤는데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추가 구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똑딱이가 달려있어서 이렇게 열립니다. 네, 이렇게. 이게 뭔가 고리가 있어요, 위에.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 뭔가 키링 같은 걸 걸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다음은 <laughs> 제가 또 모자를 사봤거든요. 왜 이렇게 이런 게 많아 이번 <laughs> 봉투에는? 얘는 또 뭐야? 아무튼 모자를 사봤는데 약간 뭔가 미안하다, 사랑한다 재질이네요. 그리고 생각보다 더 누렇달까? 좀 하얀색일 줄 알았는데 뭔가 약간 누런 느낌? 그리고 되게 크네요. 근데 뭐 안에 냄새는 별로 안 좋고, 근데 이게 이 무늬랑 이 안에 하나가 더 덧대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에가 비치지는 않는, 이 면이 더 덧대어져 있어서 한번 <laughs> 이거를 써볼까요? 머리가 묶여있긴 한데 <laughs> 마법사요? 약간 어떻게 수습이 안 되네. <laughs> 지금 머리 때문에 아마 그럴 거거든요. 제가 이거를 한번 잘 <laughs> 써보고 인스타에 사진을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아니, 내 생각보다 너무 길다 할까? 한 이 정도만 됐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길쭉한 느낌? 일단 오케이. 털 날려. 다음은 뭐냐면 짜잔! 뜬금없이 일기장을 하나 사봤어요. 사이즈는 A6짜리 일기장을 하나 사봤고 로즈 골드 색깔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여기다가 이렇게 펜을 다는 것도 있고, 열어보면 그냥 이렇게 날짜랑 뭐 요일 체크하는 그런 거가 있고, 이 한쪽을 하루로 이렇게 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근데 잘 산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원하던 그 속지 디자인이거든요. 짜잔. 얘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다이어리고, 이거랑 같이 산 게 뭐가 있냐면 어딨니? 여기 있다! 짜잔! 여러분 눈치채셨을 수도 있지만 물론 제 방에 큰 관심이 없으시긴 하겠지만 저기 아주 귀여운 리라쿠마 친구가 새로 저희 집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짭이겠지만 이런 밴드를 사봤거든요. 약간 이 뭐랄까 다이어리를 이렇게 닫는 용도? 기스 났다. 아무튼 그냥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려고 사봤습니다. 귀엽죠? 얘는 이렇게 쓰려고 사봤습니다. <laughs> 다음은 여러분 귀 지압 침? 이런 걸 사봤어요. 이거 예전에 저 약간 비싼 걸로 써본 적이 있는데 약간 귀에 붙이고 있으면, 혈자리에 붙이고 있으면 뭐 식욕이 억제되고 뭐 붓기가 빠지고 약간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알리에서 엄청 싸고 엄청 많길래 한번 사봤거든요. 근데 뭐가 피부에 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싸고 많으니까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. 붙이면 약간 그냥 살색 테이프 붙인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이것도 한번 사봤다. 그리고 다음은 <laughs> 요건 또 뭐냐면 주름을 펴주는 <laughs> 패치거든요. 근데 너무 큰데? 약간 팔자주름을 붙이려 했는데 약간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네요. 약간 여기랑 미간에 붙이고 자면은 약간 주름이 펴진다고 하길래 사봤거든요. <laughs> 귀여워. 귀 지압침 붙이고 이제 이거 붙이고 이제 사는 거죠. 네. 뭐 좋을지는 모르겠네요. 그래도 피부에 붙여도 되는 테이프이지 않을까요? 다음은 또 이런 게 잔뜩 들어있어. 아주 이번에 무슨 잔치야 잔치. 다음은 스티커를 사봤어요. 또 제가 만화 나나를 좋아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? 아무튼 나나 스티커를 사봤습니다. 귀엽죠? 이렇게 이것도 그냥 다이어리에 막 붙이려고 사봤거든요. 이야. 저는 하치를 좀 더 좋아하는데 하치 말고 그 밴드하는 나나 스티커가 더 많긴 하네요. 그래도 괜찮아. 이런 느낌. 막 떨어졌다. 예. 정말 퀄이 좋고 많고 싸고 좋아요. 요즘 또 제가 나나 만화책을 모으고 있거든요. 아니 집 근처에 되게 괜찮은 옛날 만화 가게 같은 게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안에 나나가 새 걸로 있는 거예요. 전권이 다. 근데 거기서 이제 막 차마 전권을 사오지는 못했고 3권까지만 사왔는데 빨리 사러 가고 싶습니다. 나머지. 물론 다 봤지만 소장을 하고 있진 않았거든요, 제가. 그래서 다 사오려고 합니다.
아무튼 다음! 이건 또 뭐냐면요. 이것도 이제 책상 정리용으로 산 건데, 오, 아크릴마다 이렇게 보호 필름이 붙어있네요. 이거 약간 그 뭐랄까 연필꽂이 같은 <laughs> 느낌이거든요. 이걸 한번은 조립을 해봐야겠어. 필름 뜯을 때 쾌감 아세요, 여러분? 귀엽죠? 약간 이 문양에 빠졌나봐. 저번에 제가 그 파우치인 줄 알고 <laughs> 코스터 잘못 산 거 기억하시죠? 근데 그거 은근 아주 잘 쓰고 있다는. 이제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살지만 있으면 좋은 그런 물품인 것 같아요. 예예예. 근데 냄새는 별로 좋지가 않네요. 테무에서 그만 사야 되는데 진짜. 제가 아까 말한 그 크레딧 적립이라는 게 뭐냐면 얼마 이상을 사면 그 얼마만큼의 몇 배로 약간 적립을 해주는 건데, 그래서 자꾸 더 사게 돼요. 그래서 이번 것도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. 그러니까 크레딧 적립을 한 돈을 써서 이걸 샀는데 또 크레딧이 적립돼서 또 사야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공짜 돈이 있으니까 그걸 안 쓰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아마 테무 4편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<laughs> 생각입니다. 이거 깔 때 진짜 스트레스가 풀려 풀려. 아무튼 짜잔. 이게 이제 바닥이 되는 건데 이게 딱 맞진 않고 살짝 헐렁스하게 들어가네. 이렇게 하고 얘네로 여기를 닫는 거죠. 어디가 앞인지를 모르겠네. 왜? 깨졌다. 여기 윗부분이 깨졌어. 보이시나요? 여기 깨졌어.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운데? <laughs> 짜증나잖아. 될 것 같으면서 안 되냐고. 바닥에 놓고 눌러야겠어. 이렇게 조립을 했는데 되게 당장이라도 분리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약간 막 쓰지는 못할 것 같은. 그리고 여기가 방금 깨졌어. 아무튼 네, 이렇게 연필꽂이가 있고 이렇게 테이블 위에 놔두려고 한번 사왔습니다. 그리고 약간 자꾸 소리가 나. 들리세요? 뭔가 끼끼거려. 좀 저거는 퀄리티가 좀 별로다. 퀄리티가 별로다. 다음! 요건 또 뭐냐면 제 방에 <laughs> 인형존이 있거든요. 저 인형들 말고도 더 막 조그만한 인형들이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를 약간 정리를 해보려고 샀거든요. 근데 이것도 다 DIY네? 어떻게 하는 거지?
<gasps> 이 깨져서 왔어요. 보이세요? 여기 깨졌어. 왜 이러는 거야, 테무. 좀 일 좀 제대로 하세요. 여기가 깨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약간 안 맞아요. 슬프다. 아무튼 이렇게 조립하면 이런 두 개 층이 되는데 약간 막 엄청 잘 맞진 않아요, 수평 같은 게. 근데 뭐 저렴하니까. 여기 이제 조그마한 인형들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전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내가 뭔가 제대로 조립을 한 게 맞겠지? <laughs> 아무튼 이런 것도 사봤고. 하, 왜 오늘은 다 깨져서 오는 것이야. 다음은 제가 또 바지도 사봤어요. 아까 티셔츠 샀잖아요. 이건 티셔츠. 바지도 하나 사봤는데 추리닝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근데 또 재질은 약간 면이 왜 냄새가 완전 오줌 <laughs> 냄새. 추리닝 같이 생긴 면 바지입니다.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 이런 느낌의 바지고 사이즈는 아시안 S로 산 것 같아요. 넓어요. 허리는 고무줄이라 잘 맞을 것 같아요. 이런 바지를 또 하나 사봤다. 네. 아니, 옷은 괜찮네. 옷은 괜찮네요. 물건이 좀 깨져서 오는 게 문제지. 이거 봐봐. 또 있어. 미치겠네. 몇 번째야? 이게 뭐냐면 책이나 다이어리 쓸 때 넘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위에서 잡는 집게를 한번 사봤거든요. 일기 쓸 때나 책 읽을 때 쓰려고 한번 이걸 사봤습니다. 이것도 뭐 엄청 튼튼한 느낌은 아니긴 해요. 다음은 이것도 이제 책 읽을 때 쓰려고 산 건데 원래 신년에는 책 읽는 게 좀 신년 목표잖아요. 그래서 저도 열심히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. 이건 뭐냐면 이거를 엄지손가락에 껴가지고 그 책에다가 이렇게 놓고 읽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책이 넘어오지 않은 거죠. 그러니까 누워서 볼 때도 이 책에 이걸 이렇게 딱 끼고 이렇게 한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보는 거죠. 이런 거 요즘 유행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싸길래 하나 사봤습니다. 근데 뭔가 나루토가 생각나기도 해. 약간 표창 같기도 하고. 닌자 도전? 네, 다음. 다음은 이건 뭐냐면 약간 귀여운 다꾸 종이책? 책같이 되어 있고 뒤에 뭐 이렇게 써있고 보면은 이렇게 약간 그 시절 편지지 북 같이 이렇게 한 장씩 뜯어 쓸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.
귀엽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보이세요? 짜잔. 약간 이런 느낌. 네, 이런 느낌. 네, 뭔가 몇 장일까? 몇 장인지는 모르겠는데 대충 이렇게 두께도 좀 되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약간 가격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짧은 편지 같은 거 보낼 때도 좋을 것 같아요. 오, 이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다음은 이제 끝인가? 이 커다란 상자만이 남은 건가? 끝이에요. 얘는 또 뭐냐면요, <laughs> 여러분. 제가 아까 막 독서도 할 거고 뭐 만화책도 모으고 막 그런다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 약간 작은 미니 트롤리? 약간 그런 느낌? 약간 여기 침대 옆쪽에 약간 몇 번 말하는 거야? 그 협탁처럼? 협탁 겸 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미니이긴 하네. <laughs> 이게 진짜 내가 본 거랑 많이 다른 느낌이다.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굉장히 연약해 보이죠, 지금? 난 좀 철제? 왜 철제라고 생각했을까? 일단 한번 여러분 조립을 해볼... 에? 아니, 뭐 이런 쓸데없는 스티커를 주나봐요. 뭐 여기 뭘 담았는지 표시하는 건가 봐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붙어 있었어요. 어? 괜히 떼느라 피곤했네. 아무튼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? 일단 와, 이것도 진짜 너무 연약하다. 만지면 찌그러져. 일단 이걸로 1층이랑 2층을 연결해야겠죠? 이런 식으로 <laughs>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. 와, 근데 진짜 그 테무 사진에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너무 연약하게 생겼네. 어? 여러분, 빨래가 다 됐어요. <laughs> 얼른 이걸 하고 가서 빨래를 꺼내야겠어. 이렇게 지금 일단 이렇게 틀은 완성이 됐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아니 여기다가 책을 담을 수 있는 거야? 너무 연약한데? 진짜 사진이랑 너무 다르다. 이 돌아갈 것 같지도 않은 바퀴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그냥 냅다 꽂는 건가 봐요. 우와. 진짜 엄지손가락에 힘 많으신 분들 사세요. 전 안 그래도 악력이 진짜 약한데 와, 죽겠네 이거.
우와. 아, 힘들어. 짜잔. 다 끼워봤고 한번 굴려볼게요. 여기서. 이걸 굴린다고 해야 될지 그냥 내가 옮긴다고 해야 될지 진짜. 그리고 나름 무슨 이런 고리 같은 것도 주는데 뭘 걸을 때 쓰라는 거겠죠? 뭘 걸을지는 모르겠지만 걸어둡시다. 너무 너무 연약하다. 너무 플라스틱이야. 이렇게 일단 완성을 해봤습니다. 냄새는 좋지 않아요. 이렇게 하면 이번 테무깡도 끝인데 정리용품들과 저거 뭐시기냐 옷들과 <laughs> 모자와 다이어리 용품들과 책 읽을 때 쓰는 거랑 이거랑 무슨 뷰티 <laughs> 용품들과 요 귀여운 약통까지 이렇게 이번엔 사왔고 다음에는 어떤 거를 살지 또 기대를 많이 해주시길 바라면서 저번 테무깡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이 지갑 있죠, 여러분. 이 지갑은 이 단추들 때문에 좀 카드가 안 찍힐 때가 <laughs> 많아요. 근데 아무튼 간에 좀 나름 잘 쓰고 있고, 그리고 다음은 그 아이패드랑 키보드 그것도 괜찮아요. 그것도 좋고 카메라들도 좋았고 또 그 뭐시기냐 커튼이 <laughs> 지금 일단 설치는 했어요. 설치를 했는데 한 3시간 만에 떨어졌다는 저 스티커 같은 게 문제인 것 같거든요. 저희 집이 잠시 잠시 큐티해졌다가 바로 이제 그냥 저기 지금 그냥 쓰러진 채로 있어요. 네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번 테무깡도 봐주셔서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전 빨리 빨래를 <laughs> 가지러 가볼게요. 안녕.